주식 유튜브 오늘 오전장입니다, 여러분. 가자. 박수부터. 이야, 저 어제 단타 해먹었어. <laughs> 4천만원. 응, 4천만원 해먹었어. 그거 좀 보여줘. MP 머티리얼즈. MP 머티리얼즈하고, 그 다음 뭐였지, 이거? TMC인가? TMC 맞아. TMC 더 메탈스 컴퍼니. 요거 보여주세요. 네. 하여간 MP 머티리얼즈 하여간 두 개 해가지고 4천만원 해 먹었어요. 어제 진짜 단타 쳐가지고 한 5시 좀 넘어서 들어갔지. 5시 좀 넘게 들어가서 하여간 MP 머티리얼즈는 이미 제가 여러 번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 희토류 관련된 회사라고 계속 주목해야 된다고 했던 회사였고, 근데 미리 사진 않았어요. 미리 사진 않았고, 왜냐하면 이 회사 뭐 적자나는 회사고 뭘 믿고 사. 그런 회사한테 배당도 안 주고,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배당도 안 주고 뭐. 그래서 관심은 계속 있었는데 뭔가 확실한 게 있지 않고는 살 수가 없었던 회사. 근데 뉴스 딱 떴는데 국방부에서 막 엄청나게 투자하는 내용이더라고. 그래서 와, 이거는 확실한데? 그래가지고 단타용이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잔챙이에요, 여러분. 제가 진짜 굵직굵직하게 투자, 나이키는 지금 살짝 그러려고 했던 건가? 근데 하여간 되게 원래 단타 매매도 많이 하고 원래 그런 사람인데, MP 머티리얼즈가 바로 들어간 거죠. 바로 들어가서 왜냐면 확실한 호재였거든. 확실한 호재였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들어가가지고 한 10시 10분쯤에 팔았어. 10시 10분쯤에. 한 5시, 그러니까 한 5시간 가지고 있었다. 5시간 동안 단타 쳐가지고 4천만 원 해 먹었습니다. 해 먹은 게 아니라 먹었습니다, 진짜. 예, 먹었고. 그리고 MP 머티리얼즈가 어제 어떻게 스토리가 됐냐면은, 처음에는 많이 못 샀지. 한 10,000달러인가? 처음에는 몇 주 안 샀어, 이거. 그래서, 처음에는 MP 머티리얼즈 처음에 39달러인가? 이게 봤거든요? 37달러 막 이렇게 시작을 하길래, 어이, 뭐야, 뉴스 맞아. 뉴스가 안 떠. 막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이게 뭐야? 뭐 정보가 있나? 그래서 또 눈여겨봤지. 근데 뭐, 국방부 얘기가, 뭐, 아, 이게 뭔가 이건 있구나 싶어가지고, 샀어. 그때 근데 조금 샀어. 한, 얼마 샀지? 6천만 원도 안 샀어. 처음에는 그것도 안 샀어. 처음에는 뭐, 1,000만 원 샀나? 1,000만 원인가 그거밖에 안 샀을 거야. 그거밖에 안 샀고, 아니, MP 머티리얼즈 산 게 아니야. MP 머티리얼즈가 올라가는데 되게 많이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이거 못 사겠다 싶어가지고 대신에 TMC, 그것도 맨 희토류 관련된 거와 좀 비스무리 하잖아요. 그 해양 광물 개발한다고 했던 거. 제가 그래서 그때 두 개 회사 주목했는데 TMC는 별로 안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좀 조정도 받았고, 그러면 이거라도 좀 사자. 꽁 대신 닭이다. 그래서 이걸 샀어. 한 7달러 조금 안 되게 6.9달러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00만 원인가? 뭐 좀 샀을 거야 아마. 그거 샀었고, 그러다가 MP 머티리얼즈가 뉴스가 나왔어. 국방부 무슨 뭐 했다고. 아, 이거 확실한 거구나. 떴구나. 그래서 돈을 좀 넣었지. 그게 한 5천만 원어치 넣었나 보다. 그래서 TMC에다 1,000만 원 넣고 MP에다가 5천만 원 넣어서 6천만 원어치 산 거예요. 근데 MP는 30, 그때 9달러인가? 39달러쯤에 샀어. 맞지? 39달러쯤에 사가지고 있어 보니까 막 플러스 막 500만 원, 600만 원 막 올라가더라고. 그러다가 다시 또 플러스 300만 원 이렇게 좀 조정받는 것처럼 있고, 근데 뉴스가 또 나왔어. 그러니까 구체적인 계약 조건이 나왔는데 계약 조건이 너무 판타스틱해. 국방부가 막 돈을 막 왕창 투입을 하고 뭐 거기서 생산되는 물건도 되게 비싸게 사주고 막 이런 내용이더라고. 그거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찐이다. 이건 찐이다 싶어가지고 한 5억 가까이 돈을 투입을 한 거야. 그리고 더 TMC는 쳐다도 안 보고 이건 MP를 무조건 사야 돼. 그래가지고 얼마에 샀냐면 45.3달러에 샀어. 한 5억 가까이를 확 넣어버린 거야. 왜냐면 내용이 너무 좋았어. 국방부가 최대 주주가 된대. 한 15%가 지분도 갖고 가고, 그리고 문제는 희토를 생산을 해도 비싸게 안 사주면 소용이 없잖아. 근데 비싸게 무조건 사겠대. 다 사주겠다는 거야. 그리고 생산량을 10배로 늘리겠다는 거야, 공장을. 와, 이거 대박인 거잖아. 그리고 중국에서 나오는 그 희토를 거의 대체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더라고.
울세라 컨펌이요.
울세라 컨펌, 가깝게. 그러니까 이거는 중국 희토를 완전 대체하겠다는 거고, 비싸게 돈도 주고 사고, 국방부가 주식도 15% 지분도 갖고 가고. 솔직히 국방부가 50% 지분 갖고 가면 안 되잖아. 우리 주주 입장에서. 15%만 갖고 나머지 일반 주주도 그대로 해주고. 그러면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돈 그냥 먹여 주겠다는 얘기잖아. 그 얘기 딱 들으니까, 아, 이건 5억 투자하겠다. 5억을 딱 투자했는데 사진 거는 5억이 안 사진 것 같아. 한 4억 정도밖에 안 사지더라고요. 내가 45.3에 딱 하니까 팍 올라가더라, 씨. 그래서 한 10시 한 10분쯤 봤는데, 제가 야후 파이낸스에 가시면 conversation 항목이 있어요. 우리 네이버 토론장 마냥 야후닷컴 가면 이제 conversation 해가지고 토론하는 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해놓은 거야, 미국 사람들이. 막 10시 반 넘어가면 본장 가면은 숏 스퀴즈가 난다. 막 그러면서 흥분해 있더라고. 내가 그 얘기 딱 듣고, 아, 그래? 그 흥분해 있는 상태네? 그럼 요럴 때 던져야지. 그래가지고 30, 아니, 49달러인가? 49.3인가 막 그때 던졌어. 전부 다 팔았어. 그리고 TMC도 그때 다 팔아버리고. 그래가지고 수익이 4천만 원이 난 거예요. 근데 종가가 30, 45점 몇 달러더라고. 내가 샀던 것보다 <laughs> 잘못 떨어질 뻔했는데 하여간 단타 제대로 쳤죠. 5시간 동안 해가지고 4천만 원 여러 번 먹고 나왔습니다. 어제도 애국했어요, 제가. 제가 이제 일단 울세라 컨펌 하고 다시 올게요. 네, 가서 또 셰르프라고 해서 어제 기계 2대 들어왔는데 또 디자인도 하나 해드리고, 요즘 이제 원래 울세라만 디자인을 했는데 셰르프는 울세라에 가까운 애예요. 그래가지고 걔도 좀 디자인을 요즘에 해가지고 더 바빠졌어. 아씨, 울세라 디자인하고 셰르프 디자인하고. 맞지? 아, 힘들다.
여하튼 하여간 어제도 재밌었어요. 간만에 단타 치니까 아 이거 엔돌핀 돌고 막 너무 재밌어. 도파민 막 나오고 막. 조심해야 돼. 예, 고점 신호예요. 내가 이런 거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이 되게 고점인 거야. 진짜 하도 지겨워가지고 기다리는 게 너무 지겨워서 이런 것도 좀 치고 이제 이런 거지. 근데 어제는 단타의 정석을 보여줬어요. 예, 왜냐면 단타라는 거는 되게 짧게 들어가야 되고 치고 빠져야 돼요. 치고 빠져야 되고, 그리고 그 확실한 게 있을 때 들어가는 거야. 아, 그죠? 큰 돈 들어간 거잖아요. 5억 가까이 들어가가지고 4억인가 5억인가 들어가서 확 먹고 나왔으니까 10% 먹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4억 들어가다 10% 먹고 나왔어. 그러니까 4천만 원 먹은 거지. 근데 더 결정적이었던 거는 제가 막판에 확실한 정보를 입수하고 나서 큰 돈을 넣었다는 거. 그것도 비싸게 45.3달러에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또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10시 10분쯤에 그 야후닷컴 conversation 들어가서 미국 사람들이 숏 스퀴즈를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이미 벌써 그때 한 60%가 넘게 올라가고 있는데도 또 욕심을 더 내더라고. 그래서 단타가 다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래, 그건 니들이 먹어라. 그리고 난 던지고 나왔단 얘기예요. 그리고 큰 돈을 넣었잖아. 처음에는 한 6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막판에 4억까지 늘려버렸잖아. 그러니까는 10%만 돼도 큰 수익이잖아. 그죠? 어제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막 자랑하면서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한 6시쯤인가? 막 플러스 500만 원 돼가지고 막 우리 직원들이 원장님 어떡해요? 막 왜냐면 6천만 원 넣어가지고 500만 원 들어갔어요. 막 늘어나니까 막 저도 신나고 막 그랬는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야, 내일 아침 되잖아? 이거 1억대 있어. 내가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로 1억이 된 거야. 플러스 4천만 원 먹었잖아. 물론 돈을 왕창 넣어가지고 먹은 거지. 그 돈 넣어가지고 그렇게 못 먹었지. 예. 근데 하여간 어제 그건 단타의 정석을 보여줬다. 그래서 제가 하여간 보여줘. 근데 확실한 거 아니면은 그렇게 못 쳐요. 그리고 되게 짧게 치고 나와야 돼. 그리고 우리 직원, 우리 앞에 있는 직원도 5만 원 먹었어. 간만에. <laughs> 그치? 이 친구가 단타를 좋아하는데 잘 못 먹더라고. 근데 어제는 5만 원. 그리고 다른 그 직원들은, 제가 어제도 그 세꼬시 갔잖아. 아, 참. 서해수산이 아니고 서초 세꼬시예요. 서초 세꼬시. 근데 이제는 앞으로 미신은 버려야겠더라. 어제 서초 세꼬시 갔는데 주가 나이키 잘만 올라가더라고. 아이, 떨어지기 뭘 떨어져. 아이, 미신이지. 맞지? 이제는 그런 미신은 안 믿는 걸로. 그래서 어제 그 직원 2명 더 있었는데, 이 친구, 앞에 있는 친구 말고도 그 두 사람은 그거 살려고 막 잔챙이 마냥, 아, 결국 못 샀어. 왜냐면 되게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못 사더라고요. 근데 나는 45.3에 왕창 샀잖아. 그때가 그거 거의 한 50%? 플러스 50% 된 상태로 이미 들어간 거지. 미친 거지. 근데 계약 내용이 너무 훌륭했어요. 너무 훌륭해가지고, 이거는, 왜냐면 뉴스가, 제가 얼마 전에 삼성증권으로 바꿨잖아요. 근데 신한투자증권의 뉴스는 그게 더 좋더라고. 신한투자증권에 딱 나와서, 삼성증권에 자세히 안 나왔는데, 신한투자증권은 뉴스가 딱 나와가지고, 그거 딱 보고 판단 빨리 바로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챗GPT한테 물어봤어. 그 잠깐 사이에 챗GPT한테 물어봤더니, 걔가 그 계약 내용을 갖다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계약 조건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냥 큰 돈 확 넣어버린 거야. 누구 그냥 이거 먹고 나가자. 예.
그리고 이렇게 큰 뉴스 나오면 당연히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들어간 시점에서 당연히 난 그날 나오려고 했던 거야. 예, 근데 사람들이 숏 스퀴즈 얘기하길래, 아, 이거는 장 시작하기 전에 그럼 나가는 게 낫겠다 싶어 나와버린 거예요. 이미 그때 이미 60%가 넘었는데 뭐 수익이. 그 올라간 게. 저는 10% 정도 먹고 나온 거예요. 하여간 단타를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 단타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근데 단타는 할 때 확실한 게 아니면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 이거 투자, 그래서 어제 좀 재미 좀 봤습니다. 어떤 분 댓글 달아놨더라. MP 머티리얼즈 뭐 TMC 이거 해가지고, 그죠? 원장님 때문에 뭔 일 있어요? 그러면서 막, 예, 고맙다고 30% 넘게 먹었다고 막 쓰신 분들 계시고. 그죠? 근데 저는 근데 사진 않았었어요. 예, 사진 않았었고, 어제 도리어 단타로 가가지고, 아, 그래서 4천만 원. <laughs> 아, 재밌네. 맞죠? 아. 그리고, 딴 거 뭐가 있나? 아니, 어제 주식, 2탄도 제가 오늘 오전에도 그냥 단타 쳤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국내장으로. 요건 제가 오후장에 또 심심풀이 땅콩으로 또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단타를 갖다 어제 저녁에도 한번 해먹고 오늘 아침에도 해먹고. 아, 참. 그죠? 예. 근데 주가가 전체적으로 너무 높아. 지금 빅스 지수가 15, 16 이래. 말도 안 돼. 아, 우리 앞에 있는 친구하고 얘기했는데 빅스 지수가 한 30 정도 돼야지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서 먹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오늘 보니까 아침에 캐나다에다 관세 35% 때린다며, 트럼프가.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타코라고 그러고 트럼프를 너무 우습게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제가 그때 나이키 팔았던 이유가 뭐예요? 그것 때문에 팔았잖아. 베트남 관세 20%가 이게 좋은 게 맞아, 근데? 이상하잖아. 난 관세 충격 장난 아닐 것 같아. 이상해. 인플레이션이 안 올 리가 없어. 상식적이잖아. 그냥 투자라는 게 되게 상식적인 거예요. 예. 뻔한 거 아니야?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하나. 근데 주가는 계속 올라간다고? 아니, 난 별로. 저는 별로 좋게 생각 안 해요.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테슬라도 한마디만 더 언급할까요? 또 되게 듣기 싫을 텐데, 전 테슬라 어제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저는 계속 안 좋게 생각한다는 거. 이유는 FSD에 대해서 지금 좀 방식이 잘못됐다고 봐요. 뭐 어제 무슨 그록 뭐 한다, 그 다음에 또 뭐 저기 로보택시 샌프란시스코인가? 거기서 한다고 해서 좀 올라가긴 한 건데, 난 별로 좋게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FSD가 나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 지금 걔네들 하는 방식이 이게 과연 맞나? 항상 하는 얘기지만 웨이모가 이미 주당 한 주에 25만 건의 유료를 갖다가 하고 있는데, 이거 뭔가 좋은 방법 같진 않아요.
아, 테슬라 조심하세요. 물론 제 의견 믿지 마십시오. 그냥 하는 얘기니까. 맞지? 누가 알겠어, 미래에 대해서. 알 길이 별로 없지. 그리고 하여간 제가 오후에도 단타친 얘기 좀 해줄게요. 예. 요즘에 롱으로 들어갈 만한 거는 지금 나는 도무지 눈치껏 봐도 찾지를 못하겠고, 나이키도 지금 난 솔직히 아씨, 나이키가 60달러까지, 아니, 불경기 인플레이션 오고 recession 빠지게 되면 주식은 완전히 도망가야 돼. 그럴까봐 겁나 죽겠어 아주 그냥. 사람들이 너무 환호하니까. 환호할 때 조심해야 돼. 제가 아까 단타 칠 때 MP도 4천만 원 먹었잖아요. 뭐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숏 스퀴즈 온다고 그러고 환호하고 있더라고. 예, 그럴 때 던져야 돼. 그래, 폭탄 니들이 먹어라. 씨. 난 모르겠다. 사람들이 열광할 때 그때 나가야지. 근데 지금 주식시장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국내장도 마찬가지고 미국장도 마찬가지고. 저는 좀 비관적으로 봅니다. 예. 근데 아무도 몰라. 이렇게 겁쟁이처럼 있다가 계속 올라가는 거 놓칠지도 몰라. 맞지? 오늘 주식시장 제가 간단하게 찍었지만 좀 재밌었죠, 여러분? 재미없었어요? 전 되게 재밌던데 오늘. 아씨. 아주 그냥 스릴을 아주 만끽했어요, 스릴을. 예. 맞지? 우리 앞에 있는 친구도 5만원 먹어가지고 또 기분 좋았고. 그래서 또 미신도 타파됐어. 이제 서초 세코시는 이제 간다고 떨어지지는 않아. 가니까 뭐 잘만 올라가더라, 씨. 어제 대구탕 먹었는데 대구탕 맛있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돈 땄으니까 오늘도 또 회식하나? 오늘은 아웃백으로 가서 스테이크? 네, 오늘 가서 회식하는 걸로. 우리 저희 또 실장님들 또 아웃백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 가서 또 스테이크 먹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오후에 또 제가 또 국내 단타 친 것도 하나 해드릴게요. 네.